네, 안녕하세요. 든든한 변호사 김범수입니다. 최근 빌라 갭 투자를 하던 이모 씨가 세입자 백십팔 명에게 보증금 삼백십오억 원 돌려주지 못해서 사기죄가 인정된 사례가 있었습니다. 어, 또 이때 징역 십이 년이 선고되었는데요. 또 비슷한 사례에서 또 징역 십오 년이 선고된, 어, 사건도 있었습니다. 어, 이처럼 전세 사기로 많은 분들이 고통을 받고 있고 또 저한테 상담 문의도 많이 오고 있는데 오늘은 전세 사기에 대해서 한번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우선 전세 보증금을 돌려받지 못했다고 해서 전부 전세 사기 피해자가 되는 것은 아닙니다. 어, 임대인이 특별한 체납 사-, 임대도 없고 또 일시적으로 돈이 부족해서 보증금을 돌려주지 못하는 경우가 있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전세 보증 그리고 보험을 가입해서 주택도시보증공사로부터, 어, 전세 보증금을 경우, 어, 경우 현재로서는 전세 사기 피해자라고 보기 어렵습니다. 하지만 깡통 전세 사기, 뭐 가짜 임대인과 계약을 체결한 사례, 그리고 다른 세입자와 이중으로 계약이 된 경우, 그리고 전세 계약 당일날 임대인이 변경되고 또 주택담보대출이 실행되는 등 전세 사기로 볼 수 있는 사례들이 급증하고 있습니다. 이에 이천이십삼 년 유월 일일 날 전세 사기 특별법이 만들어졌습니다. 어, 오늘은 이 법의 주요 내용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법의 정식 명칭은 전세 사기 피해자 지원 및 주거 안정에 관한 특별법으로 임차인이 보증금을 돌려받지 못하는 사례가 증가해서, 어, 이러한 경우를 구제하기 위해서 이천이십삼 년 유월 일일 날 제정되었습니다. 그리고 같은 해 칠월 이일부터 시행되었습니다. 이 법은, 어, 시행일로부터 이 년간 한시적으로 적용되고 있습니다. 우선 전세 사기 피해자로 인정받기 위해서는 다음과 같은 요건을 충족해야 됩니다. 우선 첫째, 어, 주택에 인도하고 주민등록을 마치고 확정일자를 받아, 받아야 합니다. 그리고 둘째, 임차 보증금이 삼억 원 이하여야 됩니다. 다만 사안에 따라서 이억 원 내에서 사, 그 이런 보증금 조정될 수는 있습니다. 셋째, 다수의 임차인에게 임대차 보증금 반환 채권의 변제를 받지 못하는 피해가 발생하였거나 또는 발생할 것이 예상되는 경우입니다. 어, 임대인이 파산하거나 또 회생 절차를 개시했다든지 또 임차 주택의 경매 또는 공매 절차가 개시된다는 등의 사, 사안들이 이런 것에, 이런 것에 포함됩니다. <clears throat> 어, 네, 임대인이 임대차 보증금 반환 채무를 이행하지 않을 의도가 있었다고 의심할 만한 상당한 이유가 있, <clears throat> 의심, 이때는 임대인에 대해서 사기죄로 고소를 뭐 한 사안이 있을 수가 있는데 또 임대인이 보증금을 반환할 능력이 없으면서도 많은 이제 주택을 짧은 시간 내에 다수의 주택을 매입한 그런 경우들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이 모든 요건을 충족하지 못했다고 해서, 어, 무조건 지원을 다 못 받는 것은 아닌데요. 일반 금융 지원 및 긴급복지 지원, 어, 또는 주택이 경매됐을 때 또, 어, 해당 주택의 세금 체납액만 분리 환수하는 조세 채권 안분 지원도 가능은 합니다. 따라서 내가 전세 사기 피해자의 요건을 충족 그 한다고 보면, 어, 주민등록상 거주하는 이제 전세 피해 지원센터에 직접 신청을 하시거나 아, 또는 전세 사기 피해자 지원 관리 시스템에 온라인으로도 접수를 할 수가 있습니다. 어, 만약 이런 절차를 다 진행해서 전세 사기 피해자로 인정되었으면 주요하게 지원되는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우선 첫째, 경매 공매 절차가 유예가 됩니다. 어, 우선 피해 주택에 계속 거주를 해야 되는 경우가 있어서 경매나 공매 절차가 임박했을 때 이를 유예를 어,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보다 안정적으로 거주를 어, 할 수 있습니다. 그 둘째, 우선 매수권 행사가 가능합니다. 어, 만약 주택이 경매로 넘어갔을 때 우선 매수할 수 있는 권리가 어, 권한이 부여가 되고, 또 임차 주택을 낙찰받는다면 취득세 이백만 원 한도 내에서 취득세 내에서 면제되고 또 삼 년간 재산세도 감면이 됩니다. 그리고 세 번째, 어, 금융 및 긴급복지 지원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넷째, 전세 임대 지원이 어, 이루어집니다. 만약에 어, 해당 주택을 직접 낙찰을 받지 못했더라도 계속 거주를 해야 된다고 하면 주택 보시 <clears throat> 주택도시보증공사 등에서 기존 주택을 매입을 하고 공공기관을 통해서 또 재임대를 하고 또 공공임대주택을 제공하는 그런 단계로 계속 그 거주를 할 수가 있습니다. 어, 하지만 이러한 지원에도 불구하고 전세 사기 피해자들이 보증금, 보증금을 돌려받지 못한 사례들이 계속 발생하고 있습니다. 어, 이에 국회에서는 선구제 후 구상하는 방식으로 전세 사기 피해자를 지원하는 전세 사기 특별법 개정안을 어, 지난 오월 본회의에 부의하였고 또 오늘 팔 일 날 열리는 본회의에서 개정안이 통과될 가능성도 있습니다. 이 개정안을 살펴보면 주택도시보증공사 등에서 어, 주-, 어, 주택도시 기금을 활용, 음, 전세 사기 피해 주택의 임차 보증금 반환 채권을 매수하고 피해자를 우선 구제해 줍니다. 그리고 나중에 집주인한테 구상권을 청구하는 게 이 핵심 내용입니다. 이것이 원안대로 통과될지는 좀 더 지켜봐야겠지만, 어, 전세 사기 피해자 입장에서는 실질적인 구제가 어, 된다는 점에서 아마 기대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저는 오늘은 전세 사기 특별법을 살펴보았는데요. 어, 전세 사기 피해를 입으셨거나 전세 사기 관련된 무-, 문제로 고민이 있으시면, 어, 주저하지 마시고, 어, 아래에 있는 카카오톡 링크를 클릭하여 문의를 주시거나 아니면 저한테 연락을 주시기 바랍니다. 어, 다음 영상에서는 더 유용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